오늘 중북부 지방은 기온이 크게 올라서 다소 더웠는데요. 낮 동안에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면서 강한 일사와 동풍이 유입되고 지형 효과에 의해서 올 들어 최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서울은 24.3도까지 올랐고요. 동두천은 26.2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7, 8도가량 웃돌았습니다. 당분간 따뜻한 남서기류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내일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기온이 높겠습니다. 내일 낮 동안에 서울은 23도, 오늘 비가 오면서 기온이 많이 오르지 못했던 남부지방도 대구 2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남해안에 내리던 비는 모두 다 그쳤고요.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일부 지역에는 연무가 낀 곳이 있습니다. 내일부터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도와 경북 내륙에는 오후 한때 구름 많겠습니다. 한편 내일 늦은 밤부터 모레 낮 사이에는 강원 영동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설물 피해 없도록 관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씩 떨어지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이 23도, 청주 25도, 대구 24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내일도 모든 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 물결은 제주 전해상에서 최고 3m까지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모레 화요일에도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늦은 오후부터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아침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모레 아침 기온은 서울이 9도, 부산 13도로 오늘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20도, 대구 26도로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